스판이고 이게 머리띠도 되고요. 완전 무장.
이걸 갖고 다녀요, 항상?
예.
얘네들을 보면 기분이가 좋아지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골프홀릭 에이민입니다. 여기는
저는 안리나입니다.
네, 오늘 특별 게스트로 초대받은 안리나, 저희 골프 친구 그리고 필라테스 선생님을 하고 있습니다. 현직 모델이시고요. 오늘은 골프를 칠 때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 그리고 백 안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시크릿한 것들을 소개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안에 뭐가 있는지 하나하나 열어볼까요? 또 안에를 볼게요. 뭐가 많아요.
뭐가 많은데? <laughs>
자, 짜잔! 이것이 무엇이냐?
이건 뭐예요?
내 쿨 토시.
여름에?
네네.
까맣게 목 타니까.
사실 제가 좀 엘레강스한 걸 <laughs> 좋아해서
너무 언니 스타일인데요? <laughs>
인터넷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판이고 이게 머리띠도 되고요.
와.
<laughs> 아, 또 한 가지. 여기에 또 햇빛이 조금 더 요 눈 밑으로 들어올까 봐 골프 패치라고 겔 패치. 햇빛을 많이 받았을 때 안에 겔이 촉촉하게 들어있어요.
이거는 실제로 사용하면 쿨링감이 있어가지고 확실히 시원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되게 시원해져요. 이거 또 붙이면은 이거 못 떼는데. 붙이고 계속 촬영해도 되나요? 자, 이건 팔토시인데요. 스타킹 재질로 된 암스타킹을 착용을 합니다.
오히려 이걸 착용을 하면 더 덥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가 않고 더 시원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다리도 이렇게 스타킹을, 여름 스타킹을 신어요. 땀이 많이 나는 편이라 선크림 바르고 나서도 땀이 막 이렇게 흐르잖아요. 그걸 또 닦아내기가 너무 귀찮고 플레이할 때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스타킹이랑 팔 암 스타킹까지 다 착용을 하는 편이고요. 자, 우리가 그 좋은 구장에 가서 예쁜 모습을 안 찍을 수 없잖아요. 자, 셀카봉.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나왔네요.
뭐예요 이거?
아, 이게 <laughs> 여름에 시원한 거 너무 많이 먹고 밖에서
이걸 갖고 다녀요 항상?
활동하다 보면 가끔 배가 아파요. 그래서 정로환? <laughs> 부끄럽지만 플레이를 위해서 4시간, 5시간을 위해서. 자, 그리고 우리 꼭 필요해요. 뭘까요? 이게 뭘까요?
뭘까요?
짠, 지갑. 캐디피를 내야 되지만 꼭 이 현금을 안 갖고 와갖고 현금이 없대요. 몇만 원씩 넣고 다니세요, 지갑. 볼마커. 기본적 에티켓으로 볼마커라고 공 뒤에다가 놓고 공 앞에다 두면 큰일 나요. 욕 먹으니까 공 뒤에다 놓고 공을 줍는 거예요. 그게 에티켓이고요. 내가 떨어진 자리에 마크를 하는 거예요. 어디 갔지?
잠깐만요. 뭐 이렇게 안에 뭐가 뭐 이렇게 많아?
아유, 다 보여줄 수는 없고.
잠깐, 이거 왜 다 안 보여줘요? 여기 더 많잖아, 이렇게.
<laughs> 안 돼요.
<laughs> 엄청 많은데?
<laughs> 자, 이제 캐디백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저희 같은 경우는 장마철에도 그냥 비가 올 때도 치죠.
그쵸?
비가 또 언제 올지 몰라요. 그래서 항상 캐디백 안에 구비가 돼 있죠. 우위. <laughs> 네, 언제 어디서나 내가 메인이 되길 원하는 이 모자까지가 필요해요. 모자를 써야 돼. 그래야 비를 안 맞을 수 있어요.
치마까지 완전 가려지는 길이에, 네.
네, 여기까지. 너무 긴 기장은 플레이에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기장에 이 우의를 선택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전문 스포츠 용품에서 사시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 일반 우의는 정말 바람이 안 통하고 너무 답답하거든요. 여분의 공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거든요. 사실 골린이들은 많은 공이 필요해요. 저는 정말 이만한 봉투에다가 20개 이상은 들고 갔었던 것 같아요. 공을 주로 쫓아가는 게 민폐예요. 왜? 공을 너무 못 치니까 그냥 잊어버렸다 생각하고 놓고 쳐야 돼요. 리나쌤은 뭘 갖고 다닐까요? 너무 궁금한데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제 것도 한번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이거 선글라스. 자외선이나 여러 가지로 좀 눈도 보호해줘야 되고, 그래서 갖고 다니는 선글라스 있고요. 그리고 칫솔. <laughs> 이게 골프를 치면요, 하루 2끼 이상을 먹게 되거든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네, 챙겨두고요.
치카치카 필요해요.
머니클립 있어요.
카트에 보면 쇠 이렇게 딱 붙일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붙이고.
그리고 선크림, 입 텁텁할 때 먹는 캔디. 운동하다 보면은 되게 지쳐요. 에너지 드링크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보통 커피나 얼음컵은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쭉쭉 짜서 먹는 에너지 드링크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거고요.
이거 좋던데.
네. 그리고 장갑. 좀 낡았네.
구멍 났는데?
아, 이게 제 손톱 때문에, 손톱 너무 길어가지고.
일부러 자른 거 아니죠? 뚫렸는데?
부끄럽네. 아, 장갑 <laughs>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하나 사줘야겠는데?
네. 그 다음에 이런 커피 같은 거 간편하게 커피 넣어서 먹을 수 있게끔.
그렇죠.
네, 저도 이제 티걸이가 여기도 있고 몇 개씩 있거든요. 여기 저도 캐디백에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는데 기본적으로 가지고 다니고요.
버디하면 돼요. 안 사고.
네, 저는 파우치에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치면 돼.
네.
혹시 캐디백에는 뭐 들어있는 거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저는 일단 캐디백 사람들이 이제 이게 투명이어서 사람들이 딱 보면은 인형들이 많아서 되게 귀엽다고 많이 해주시거든요.
와. 아니 근데 뭐 이렇게 인형이 많아?
드라이버 커버랑,
너무 귀엽다.
네, 귀엽죠? 얘네들을 보면 기분이가 좋아지죠.
이 왜 인형처럼 되는 이유가 드라이버라든지 이런 클럽을 보호해 주는 거예요. 샤프트를. 헤드도 긁힘이 있을 수 있어요. 같은 클럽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부딪히니까. 그래서 요런 보호 커버가 필요해요.
여기 앞쪽에 보면 기본적으로 네, 공이 한 타스가 들어있고요. <laughs> 얇은 바람막이 하나는 꼭 있어줘야 돼서 구겨지던지 말던지 이렇게.
그쵸. 이거 진짜 필요해요.
그래서 요 정도 저는 있네요. 네.
그러면 리나쌤이 이 중에서 가장 추천해주고 싶다 하는 그런 제품이 있을까요? 용품들이?
일단 티 같은 경우는 공 연습장에서처럼 안 올라오거든요. <laughs> 공 왜 안 올라와?
아, 이렇게 자동으로 뿅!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대요. 그래서 직접 티를 꽂아야 되고 티 높이 조절도 제가 직접 해야 되고, 그래서 골린이 분들은 이건 꼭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네. 네. 요게 이제 티샷 할 때, 드라이버 칠 때 필요한 롱티. 여기까지 우리 in my bag, 저희 이제 개인 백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소개해드렸어요. 좋아요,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자는 거 아니죠? <laughs> 어드레스가 왜 이렇게 길어?
예, 너무 힘으로 버티고 계시거든요. 부상에서도 가장 위험한 분일 것 같습니다.
공을 보고 몸통을 돌리니까 갈비뼈
네.
맞아.
손상이 꽤 오고.
숨쉬기가 힘들 정도의 극심 통증이 있을 때는 갈비뼈 사이에.